여기 보면 be willing to 이게 있어요. 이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 그래서 여기 이 배우의 대사는 no one's willing to help me. 근데 이 배우가 이 대사를 할 때요. 이걸 들어봤거든요. No one's willing to help me. 이렇게 발음을 하더라고요. 이게 배우들마다 원어민도 원어민마다 다들 발음이 너무 틀리기 때문에 이제 듣기는 듣고 그렇게 이제 나는 내 발음, 내가 하는 발음 그대로 하면 되니까 내가 배운 식으로. 근데 저는 그렇게 발음을 하진 않으니까 제 발음은 no one's willing to help me. 이제 저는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no one, 이 no 하나로 문장 전체를 부정할 수 있으니까 아무도. Be willing to니까 no one은 is를 써야 되는데 is하고 one하고 붙어서 no one's. 그래서 no one's willing to help me. 아무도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앞에 no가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help me. 이제 help me 하면은 help me 이렇게 발음하시는 것보다는 help me가 훨씬 낫죠. 그러니까 help me, 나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아. 아무도 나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아. 어. 그래서 이거 한글 자막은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요. 뭐 이렇게 했는데요. 그러니까 아무도 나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아. 이렇게 하면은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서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다. 어.